할렐루야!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도 믿음의 길잡이 함께해요. 6월 27일, 우리도 사단을 이겼어요. 자녀들이여, 여러분은 하나님께 속해 있고 거짓 예언자들을 이겼습니다. 여러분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자보다 더 크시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4장 4절 말씀. 예수님께서 사단을 이기신 것은 알겠는데 어떻게 우리가 사단을 이겼다는 거예요? 이렇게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과 같은 위치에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님과 같은 위치에 앉히셨어요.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습니다. 여러분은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일으키시고 함께 하늘에 앉히셨습니다. 에베소서 2장 5절에서 6절. 우리는 예수님과 같은 위치에 있는 공동상속자예요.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자녀이면 상속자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더불어 공동상속자입니다. 로마서 8장 17절. 예수님 것이 다 우리 것이에요. 때문에 예수님의 승리가 곧 우리의 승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위치를 회복시켜 주셨을 뿐만 아니라 성령님을 우리 안에 보내주셨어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볼게요. 너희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시기 때문이다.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계세요. 성령님은 예수님을 죽음으로부터 부활시킨 분이에요. 와우, 이런 분이 우리 안에 계세요. 여러분이 어떤 존재인지 정확히 알았지요? 여러분이 누구인지 크게 고백하세요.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예수님과 같은 위치에 있는 공동 상속자예요. 예수님을 죽음에서 부활시킨 성령님께서 내 안에 계세요. 아멘. 할렐루야. 네, 여러분, 우리는 사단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배우고 있어요. 사단은 패배한 적이에요. 누구에게 패배했나요? 예수님께 패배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는 사단이 이 세상의 왕이었어요. 사람은 사단의 나라에서 종노릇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오셔서 사람의 모든 죄의 값을 치르셨어요. 그리고 사단을 이기고 부활하셨어요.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의 삶의 주님으로 모셔드렸어요. 그 순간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의 새로운 생명이 되어주신 거예요. 우리와 예수님이 하나 되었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예수님이 가지신 모든 것을 함께 받는 공동 상속자가 되었어요. 공동 상속자라는 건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모든 것을 동일하게 같이 받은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너무 좋지 않나요? 우리는 예수님과 같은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세요. 우리 안에는 놀라운 능력이 있어요. 그러므로 이제 사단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겁내지 마세요. 사단의 일들을 이 땅에서 없애는 것, 그것이 우리가 가진 권세예요. 그 권세를 사용하세요. 우리 이것을 기억하며 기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예수님과 같은 위치에 있는 공동 상속자예요. 예수님을 죽음에서 부활시킨 성령님께서 내 안에 계세요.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멋진 하루 보내요. 우리는 내일 만나요. 안녕.